그리고 그 많은 죄를 짓고 죄의 결과가 어떤지 그 내용을 드라마로 잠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성대묘사가 아니고 모노드라마라고 하는 겁니다. 네. 자, 수양대군이 단종대왕과 친한 사람들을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 다 죽이고 나니까 단종대왕은 한시도 잠시 잠을 못 자고 벌벌 떨고 있었어요. 벌벌 떨고 잠을 못 자고 있는데 새벽 2시에 마마 아뢰옵나이다. 수양대군이 납시 없사옵나이다. 숙부가 이 새벽에 웬일이시오? 근데 아주 무서운 얼굴로 나타난 수양대군이 뭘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. 상감마 말이오, 역적 김종서 대감의 수급을 베갖고 왔사나이다. 수급은 사람의 모가지를 잘라갖고 왔다는 얘기예요. 네, 김종서 대감, 그분은 내 아버님 같은 분이요. 내가 아기 때 나를 업어서 키우신 분이고 누구보다도 선왕 때 충성을 했던 분인데 근데 그분이 역적이라니 당치도 않소이다. 그렇다면 이 숙부가 지금 거짓을 하려고 있단 말입니까? 아니, 그런 뜻은 아니지만 그거는 아닌 것 같소이다. 상감마마, 김종서 대감은 겉으로는 충성을 다한 척 했으나 역모를 꾸몄기 때문에 이 모가지를 잘라갖고 온 겁니다. 자, 보다 못한 대신들이 <clears throat> 상감마마래요, 김종서 대감이 역적이라 함은 당치도 않은 말인 줄로 아옵나이다. 그러하옵니다, 마마. 김종서 대감은 세종대왕 때부터 충성 중에 충신인데 그가 역모를 꾸몄다 함은 당치도 않은 줄 아옵나이다. 간악한 무리들, 그대들도 수양과 함께 역모를 꾸했으나 늙은 목숨이 불쌍해 살려주었거늘 그대들이 나를 모함하다니. 예! 왕 앞에서 신하 두 명을 칼로 살해를 합니다. 어린 중전마마가 수양대군보다 두 살이 위에요. 뭐마! 감히 대왕 앞에서 칼을 휘두르다니!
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중전마마도 저들과 함께 역모를 꾸미셨구만요. 그렇다면은 중전도 죽여드리다. <laughs> 숙부, 숙부, 제발 칼을 거두어 주시오. 나는 우리 중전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 수가 없는 몸이요. 진정 나를 위하신다면 어서 그 칼을 거두어 주시오. 성감마마, 대궐에는 간신들이 득실득실거리고 있습니다. 마마를 지켜줄 사람은 오직 이 숙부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돌아갔습니다. 홍윤정이가 아무래도 대가 그 사육신 그들을 하나씩 제거해야 될 것 같소. 그들이 계속 안 좋은 말을 하고 있으니까요. 그렇다면은 오늘 밤에 잔치를 열고 다 모이라고 하시오. 그리고 들어온 족족마다 골목에서 그들을 살해하시오. 자, 그래갖고 단종 주변에 충신들을 싹 죽이고 마지막에는 단종대왕을 저기 강원도 영월로 귀양을 보냅니다. 자, 설마 삼촌이 날 죽이지 않겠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래오! 대왕께서 사약을 내렸으니 나와서 죄인은 사약을 받으시오. 숙부, 내 아버지 문종이 숙부를 그렇게 믿고 이 나라를 맡겼으며 이 어린 조카가 이 나라를 잘 지키려 했거늘 그것이 무슨 죄라고 나에게 이렇게 사약을 내리시오. 숙부가 원한다면 이 약을 먹고 가리다. 그리고 그걸 드시고 돌아가셨어요. 자, 그런데 수양대군 소원대로 단종을 죽이고 그 주변 사람을 다 죽였는데 그가 행복했을까요? 안 행복했을까요? 불과 5년이 지나서 그는 온몸에 피부암이 걸려갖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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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 아이고 가려 아이고 가려 아이고 무당을 불러라. 무도를 덩덩덩 덮고 별짓을 다 해도 낫지가 않아. 제일 유명한 스님이 누구더냐? 암자마다 쫓아와서 내 병을 낫게 해다오, 이 부스럼을 낫게 해다오.
스님들이 아무리 똑딱 똑딱 두드려도 <laughs> 그 병은 낫지 않고 50살이 안 돼서 그는 사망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죄를 지면은 그 죄는 반드시 유턴을 해서 나한테 온다는 거. 예, 그 시절에도 그게 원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잠시 수양대군이라는 드라마를 제가 예전에 연극을 했었는데요. 그 생각이 나서 잠깐 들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